네, 안녕하세요. 오디오코믹스 시청자 여러분. 민족 대명절 추석을 맞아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성우 정의진입니다.
오! 여러분 반갑습니다. 행복한 한가위 되십시오. 저는 케데헌의 사자가 아니고요. <laughs> 아, 오늘 옷이 <laughs>
나 여기가 저승인 줄 알았잖아.
네.
워낙에 광공이셔가지고 네, 그거에 또 걸맞게 아주 블랙으로 준비를 해주셨네요.
네네네. 예, 하지만 뭐 제가 맡았던 캐릭터 중에 또 이런 게 잘 어울리는 캐릭터도 있었고, 네네네.
네.
뭐 그러니까 겸사겸사.
너무 찰떡이세요. 네.
네, 어쨌든 감사합니다. 성우 손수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 요즘 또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아, 어제 제가 가슴 운동을 하다가 여기 팔꿈치 힘줄이 조금 이렇게 우득했어요.
네.
아, 이게 근데 좀 처음에 너무 뒤로 해서 밀다가 약간 조금 다친 것 같아가지고 팔꿈치 보호대 좀 압박이 좋은 걸로 하나 구매를 해서 다음 주 화요일쯤 도착 예정입니다.
괜찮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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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너무 벌써 설레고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좋아요.
다친 거보다 새로운 아이템이 오는 거에 지금 설레시는 건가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그 친구랑 함께하면 더 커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도 뭐 잘 지내고 있었는데 올해가 벌써 이렇게 저물어가고 있다는 것이 또 굉장히 슬퍼지는 하루인 것 같고, 저는 요즘에 뭐 녹음도 열심히 하고 뭐 이것저것 하고 있는데 유튜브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아, 네, 네. 정의진 채널.
구독 안 하셨어요? 핸드폰 어딨어?
<laughs> 아니, 아니.
네. <laughs> 아무튼 이렇게 또 뜨거운 여름을 보내고 명절을 맞이했는데요.
네. 네.
오늘은 저와 이제 수호님과 둘이 함께 황금 연휴! 와, 올해 또 연휴가 굉장히 길어요. 추석 연휴가.
맞습니다.
거의 뭐 일주일 정도 연휴이기 때문에 이 황금 연휴에 딱 맞는 그런 예능 컨텐츠를 만들어 보고자 이렇게 함께 모여봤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또 예쁜 한복까지.
<laughs> 예쁜 거 맞죠?
네.
이거 검은색.
너무 예쁜데요?
아, 잘 어울리나요?
저는
여러분 잘 어울려요? 고마워요. <laughs>
자, 올해 추석이 유독 또 특별한 이유가 있죠. 바로 오디오 코믹스가 몇 주년이다?
20주년!
20주년을 맞이하는 해이기 때문인데요.
네.
자, 20주년 상반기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우리 수호님께서 한번 브리핑을 쫙 해주시죠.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네.
자, 20주년을 맞은 오디오 코믹스의 2025년에는 정말 다양한 일들이 있었는데요. 1월 29일 설날 만생종 오픈을 시작으로 3월에는 삼천의 밤, 5월에는 폼리스, 7월에는 다이아몬드 더스트, 8월에는 제가 주연을 맡은 새벽 구름 강 등등등 이외에도 다양한 작품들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등등등.
더욱 놀라운 점은 이 뒤로도 정말 흥미로운 작품들이 여러분을 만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건데요. 다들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작품 공개뿐만 아니라 20주년을 맞이하여 스트리밍 사이트에서도 진행 중인 이벤트가 있습니다.
오.
자, 2018년부터 2021년까지 제작되었던 소장 CD 복각 이벤트와 현물 CD 발매작들의 OST 스트리밍 사이트 공개, 현물 CD 발매작들의 음성 특전 스트리밍 사이트 공개 등이 있었습니다. 네.
와, 우리 수호님께서 줄줄줄줄줄줄줄줄줄줄 말씀해 주시는데 20주년의 축복이 끝이 없구나 생각이 들어요.
네, 아, 내려오네요, 내려와요. 네.
예, 막 내려오는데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또 소름이 돋는 사실은 아직 오디오 코믹스의 이 20주년인 2025년 끝나지 않았잖아요.
와, 그렇죠.
끝난 것 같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거든요. 아직 남았거든요.
네.
아직도 남은 만큼 여러분들이 행복해 하실 만한 소식이 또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 하는 네, 그런 예상을 좀 해봅니다.
좋습니다. 의진님, 근데 아직 저희가 언급하지 않은 게 하나 있죠?
맞습니다.
네.
왜 이야기 또 안 해주시나 해서 섭섭할 뻔했는데요.
네.
바로 수호님과 저와 함께 또 다 출연했었던 20주년 기념 콘텐츠죠. 죄와 벨! 아코 유재남 재판소가 반응이 정말 정말 뜨거웠습니다. 상편 댓글 300개 이상, 하편은 댓글이 무려 400개.
와.
사실 상편이 댓글 300개면 하편이 그거보다 많기가 힘들거든요.
네. 그쵸.
와, 근데 무려 하편은 400개가 넘게 달렸다고 하네요.
아.
그때로 우리가 한번 다시 돌아가서 회상을 해본다면
하면서 목에 핏대를 잔뜩 세워가면서, 네.
나 그렇게 흥분하는 모습을 거의 네, 처음 봤어요.
우리 민주, 의안이, 또 황동이랑 또 크게 또 설전을 벌여가면서 우리 캐릭터들을 또 보호해주느라, 변호하느라 기력을 다 썼습니다.
네네네. 네, 그러니까요. 네. 솔직히 좀 바르셨잖아요.
발랐어요?
네, 탈탈 발랐지.
발렸나요?
네, 발랐는데 기분 좋으셨을 것 같아요.
그쵸. 네. 너무 좋았고요. 뭐 솔직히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그때 상대 측에서 발언권을 가진 사람이 의안이 거의 한 명이다시피 해가지고 네, 3대1의 싸움은 너무나 쉬웠습니다.
<laughs>
네.
저는 느꼈어요. 이래서 이 공들이 무섭구나.
네.
공의 공이 공격의 공이잖아요. 창을 막기가 정말 힘겹지 않았나 싶어요.
네. 그랬습니다. 맞습니다.
네.
또 동훈 선배님 묵직하게 대포 한 번씩 날려주시고, 그리고 또
그러니까. 김인영 옆에서 촉새처럼 따발총을 따다다다다다다 날리고.
아니 거의 레골라스처럼 화살이 와, 쉴 새 없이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네, 저는 근데 이제 인영이 형을 아니까 그 형 원래 약간 또 그런 스타일이거든.
네. 아.
말빨이 보통이 아니거든요.
근데 같은 편 하니까 진짜 든든했어요.
예상했어요. 그러니까 적이 되면 무서운 사람.
너무너무. 아.
근데 또 우리 상대편 보세요. 우리 황동 한 게 뭐가 있죠?
순해요, 순해.
우리 황동 뭐가 있었을까?
황동이요? 그 제가 기억나는 건 옷도 안 입고 오고 그 레자 가죽 잠바, 요즘처럼 친환경 시대에 가죽 잠바를 입고 오고.
옷도 안 입고 와, 뭐. 그쵸.
근데 옷은 당신이 제일 안 입고 왔었잖아요.
여기요?
그때 아니 그때 그 어깨 다 보이는 니트 입고 오셔가지고 저 깜짝 놀랐어요.
기억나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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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laughs> 여러분들이 경악하셔가지고 제가 차마 보여드릴 수가 없었다는 점 아쉬웠어요.
아, 저는 기겁했지만 네, 여러분들은 좋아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네. <laughs> 누가 좋아했을까?
네.
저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하는데 네.
아니 근데 아주 시원했어요, 의상이.
<laughs> 자, 아무튼 굉장히 또 저희도 기억에 남는 그런 콘텐츠였고 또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해 주셔서 뿌듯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20주년답게 스케일도 크고 또 그런 만큼 무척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요.
너무 대본 읽으신다. <laughs> 보지 말고 하세요.
자, 그때 저희가 랜덤으로 또 변호할 공수를 뽑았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쉽게도 뽑히지 않은 친구들이 많았거든요. 네,
얘기할 친구들이 많았어요, 사실은.
맞습니다.
내가 봤을 때 근데 공들이 죄가 많아, 솔직히.
<laughs> 자, 어쨌든 그런 아쉬움을 달래고자 자, 간단하게 이 자리에서 유죄 판결을 내려보면 어떨까 싶어요.
오, 좋습니다. 다시 한번 리벤지네요.
네, 좋습니다.
자, 뭐 공명정대한 또 MC인 저와 오공! 언제까지 공할 거예요?
아, 전 평공.
내가 봤을 때 술을 해봐야 그 마음을 알 거야.
네. 네. 근데 안 해봐도 알 것 같고요. <laughs> 이제 50 말고 평공으로 갑시다.
평공이 뭐야?
평생공. 평공, 평공.
<laughs> 네, 어쨌든 네, 공길만 걷고 계신 우리 손수 선생님께서 한번 판결을 내려볼 텐데 그때 또 아쉽게 뽑히지 못했던 친구들을 이번에 조금 추려서 만나볼 것 같아요.
네. 예. 네. 네네.
판결 라인업 한번 보여주시죠! 자, 그럼 먼저 만나볼 캐릭터 바로 레인보우 시티의 곽수환입니다.
와.
해파리 작가님의 공들이 죄가 많거든요.
<laughs> 네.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안 봐도 유죄!
자, 무죄 일단 찍고 돌아갑시다.
<laughs> 안 봐도 유죄야.
저는 또 레인보우 시티 참여했던 사람으로서
그럼 옆에서 봐서 알겠네.
죄가 없습니다. 네. 제가 옆에서 봤거든요.
네? 남의 인사를 무시한 죄? 어떻게 인사를 무시해? 저희 성우계에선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인사를 하고 지나갔어도 인사를 안 했다는 얘기를 듣는 마당에 인사를 무시해?
못 봤거나 못 들었을 수도 있죠.
아니요.
그러니까 이거죠. 본인 입장에서는 아예 못 봤거나 못 들은 건데 상대 입장에서는 인사를 애매하게 한 거죠. 약간 이런 거 있죠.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하니까 이제 곽수환 입장에서는 인사를 한 건가? 만 건가? 그래서 이제 지나갔을 수도 있죠. 아닌가요?
아니죠. 이렇게 눈을 보고 했겠지, 인사를 설마.
네. 90도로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저는 무릇 윗사람은 마음이 좀 넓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네네네. 예.
그럼 이렇게 까딱해도 아, 저 친구가 얼마나 지금 낯가림이 심하고 나한테 이렇게 다가가기가 어려웠으면 그쵸?
아, 이렇게 해도? 네. 아, MBTI가 얼마나 I였으면.
예, 나름 용기를 내서 저렇게 고개라도 까딱했는데 그걸 알아봐주지 못한 죄!
네. 아.
<laughs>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공의 편으로서 스탠스를 갖추고 들어가 볼게요.
예.
왜 악수를 거절했느냐?
뭐 압정이라도 꼈어?
이거는 제가 알 것 같은 게 제가 나이가 좀 들다 보니까 제가 매년 느끼는 건데 제가 그 청결에 대한 약간 그 결벽이 좀씩 가까워지고 있어요.
네. 결벽증 있으세요?
그래서 차에 그 손소독제가 있어요.
오!
그래서 이게 막 손도 전 자주 씻고 싶어하고 그러다 보니 그 레인보우 시티가 또 이제 그 좀비물, 그 병균, 바이러스물이 좀 있잖아요.
네네네네. 음. 음.
그러니까 어디서 이 더러운 것이 석박사에게 묻을지 모르니 악수를 못하게 한 거죠.
아니, 손 잡는다고 옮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안 돼! 왜냐하면 손에서 가장 많은 병균이 옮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곽수환이는 <laughs> 저보다 나이가 많았든지 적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음. 네네.
우리 수환이는 석박사를 그 위생적으로 지켜주고 싶어서 손을 못 잡게 한 거죠.
음. 어.
어때요? 반론해보세요. 네? 아니, 청결 얼마나 중요합니까?
아니, 근데 우리가 청결도 중요하지만 이 사회생활을 함에 있어서 어느 정도 양보할 필요가 있잖아요.
네. 예.
선배도 결벽이 있고 청결을 지키지만
네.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어떡할 건데?
아! <laughs> 자, 그래요.
저희의 의견은 이렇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아, 댓글로 한번 판결을 내려주세요, 여러분.
네, 남겨주세요. 좋습니다.
인사를 안 받은 죄와 악수를 거부하게 한 죄.
네.
예.
자, 그럼 다음 캐릭터도 한번 보죠. 대쉬의 권재경.
아, 제가 맡았던 캐릭터입니다.
이거 목소리가 손수호야.
네.
유죄. <laughs>
아, 그런 식으로 유죄면은 받아들일게요. <laughs>
<laughs>
그런 좋은 깊은 의미의 죄라면, 네.
자, 대쉬 권재경 어떤 제목인가요? 아,
아니 수영복이 삼각 아니면 전신, 이거 죄가 될 게 있나요, 지금?
이거는
만약에 삼각 팬티를 입고 대중들 앞에 선 거면 엄청난 죄죠. 근데 삼각 수영복, 올림픽이 그럼 죄인가요? <laughs> 아니, 세계 수영 선수권 대회가 죄입니까?
저기 근데 삼각 수영복의 면적을 한번 우리가 따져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어쨌든 넘어가 봐요. <laughs> 아, 저 이게 왜 죄인지. 자, 그리고 정지현을 가진 죄.
어렵다 이거는.
네.
<laughs> 어렵다.
네.
네.
죄가 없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프로포즈 연습을 일부러 대놓고 들리게 해서 결국 받아낸 죄.
네.
이게 죄인가요?
오.
얼마나 그 아름답고 귀여워요, 또. 이렇게 막 연습 일부러 막 어떻게 들리게 해가지고. 귀엽죠?
넘어갈게요. 네. 이건 조금, 네.
무죄!
<laughs> 자, 그러면 우리 부당당의 백승준.
아,
어떻죠? 수거든요? 생각은 다 하잖아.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이거 죄라고 할 수 없어.
아니, 불순하다.
<clears throat> 난 선배님 보면서 오만 가지 생각을 다 해요.
아, 김치 싸대기 때리고 싶다는 생각 하세요?
하지만 해야.
그렇다면 백승준 그리고 정의진 둘 다 유죄.
왜?
불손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
아니, 선배님도 생각은 많이 하잖아.
네.
우리가 사람이 원래 생각으로는 다 할 수 있어요.
네.
하지만 이거를 행동으로 하냐 안 하냐가 중요한 거예요.
네. 네. 중요한 거다. 아, 근데 저는 좀 평소에도 깨끗한 생각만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감히 김치 싸대기를 생각을 할 수 있나.
생각이 없는 건 아니시고요.
어쨌든 다음 죄로 한번 제목을 한번 읊어볼까요?
아, 왜?
최악이다, 최악이다. 최악이다.
전화 정도 궁금하잖아. 무슨 얘기할지. 전화 정도 받아줄 수 있지.
아니, 뻔한 거 아니에요?
만난 것도 아니고.
자니? 자니 뭐 이런 거 아니에요? 뻔한 그런 카톡? 전화? 뭐해?
뭐 모르죠. 그걸 모르니까 전화를 받은 거야.
너 생각이 난다.
잔이라고 문자가 왔으면 아, 이런 내용이구나 하고 씹었을 텐데 전화가 왔잖아.
네.
그럼 뭐라고 할지가 궁금한 거야.
술 먹고 전화할 수도 있잖아요.
그걸 받기 전까지 모르는 거야.
네가 너무 보고 싶어. 네가 너무 그리워. 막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받기 전까지 모르는 거야.
만약에 옆에 현남친이 있으면 얼마나 불쾌하겠습니까? 이건 말도 안 되죠.
아니야, 그러니까 궁금하니까 받은 거지, 전화를.
네. 궁금해할 이유가 없죠. 전인데 어떻게 전남친 전화를 받습니까? 말도 안 됩니다.
내가 봤을 때 공도 받았어.
아니, 증거 있나요?
<laughs> 몰라요. 그냥 느낌이 그래요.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들 또 판결해 주십시오.
네.
네, 전 남친의 연락을 받는 것이 과연 잘한 일인가? 예.
궁금해서 받을 수도 있지 뭐. 자, 다음은 토요일의 주인님의 이서단입니다. 자, 일단 목소리가 김민주야. 무죄. <laughs>
아니, 잠깐. 저는 아까 유죄라며요.
유죄. 이게 목소리마다 느껴지는 죄질이 있어요.
<laughs> 예. 아, 저는 약간 유죄다?
선배님은 약간 유죄 재질.
그러니까 약간 저는,
민주 선배는 무죄 재질.
그러니까 민주는 약간 퓨어하고 순수하고
그치? 절대 죄를 지을 것 같지 않은 느낌의 재질.
선한 쪽이고, 저는 약간 그 criminal crime 쪽.
그치?
예.
약간 뭐 듣는 순간 약간 나의 도덕심이 흔들리는 그런 스멜.
예. 아, 불쾌한데요?
아니, 못 찍으면 못 찍는다고 얘기는 할 수 있지. 얘기를 해줘야 개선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상사에게 감히 팩트 폭력을 했다는 거죠? 아니, 예.
근데 상상 이전에 사랑하는 사람이잖아요. 아니, 우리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이렇게 안 생겼는데 자꾸 거지 발사계처럼 사진을 찍으니까 좀 그걸 개선하고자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예, 예, 예. 그것을 조금 더 돌려서 부드럽게 설명을 해줄 수 있는 거잖아요.
응. 응.
팩트 폭력을 바로 가하지 말고, 자, 이게 촬영 버튼이야.
응.
이렇게 하면서 알려주는 거죠.
어디 어딨어?
자, 너는 왼쪽 얼굴이 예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찍어봐.
이거야? 어. 여기 여기? 어. 여기?
이렇게 설명해 줄 수도 있는데 진짜 못 찍는다.
응.
그렇게 찍는 거 아니다. 이 얼마나 아다르고 어다릅니까? 같은 목적이지만.
아니, 근데 본인은 팩트 폭력 많이 하시잖아요.
예. 제가요?
튀시잖아요.
<laughs> 대문자 튀면서?
T의 성향이 강하긴 하죠.
네.
예.
팩트폭력 많이 하시잖아요.
아, 어쨌든 지금은 손수호의 죄를 따지는 게 아니라 우리 서단이의 죄를 따지는 거니까, 예, 서단이는 좀 죄가 있는 것 같다, 이거는.
네.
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여러분들? 예.
저는 납득할 수가 없네요.
저는 유죄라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저는 무죄입니다. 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네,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자, 이렇게 판결 기다리고 있던 유죄남들 한번 만나봤고요.
예.
이렇게 또 들으시니까 죄와 벨 그리우신 분들이 분명 있으실 것 같거든요.
네.
자, 그립고 아쉬우셨던 분들은 오디오코믹스 유튜브 채널에서 언제든지 다시 보기 가능하니까요. 다시 한번 보시고 댓글도 또 남겨주시고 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오디오코믹스의 20주년 작품들과 이벤트까지 쭉 훑어보는 시간 함께 가져봤는데요. 이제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본격적인 게임 진행을 할 텐데요.
네.
또 그에 앞서서 <laughs> 네, 게임 룰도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연습 게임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아, 예, 예. 네. 너무 좋습니다. 룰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룰은 대본을 좀 보고 해야 되니까 양해 부탁해요.
오, 오. <laughs>
자, 룰은 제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바로 이 직업이 적힌 카드를 이용해서 게임을 진행을 할 텐데요. 일단은 의진수호가 각각 카드 2장씩을 뽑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직업 중에 누가 공이고 누가 수인지를 이제 각자 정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각자 공수 카드를 공개를 하고 내 커플이 더 좋은 이유를 설명을 하는데, 뭐 나이 차이나 어디서 만났을지, 아니면 어떤 관계인지, 또 어떻게 사랑에 빠질지, 뭐 다양하게 썰을 풀어서 우리 영상 토끼분들의 다수결에 따라서 승자와 패자가 가려지게 됩니다.
네. 오. 네. 오. 아.
네, 자,
자, 그러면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한번 연습 게임으로 가보실까요?
네, 좋습니다. 자,
한번 해보죠. 해봐야 또 우리가 아니까.
맞습니다. 자, 두 장을 한번 뽑아주시죠.
짠. 짠.
제 것도 두 장을 한번 뽑아주실래요?
좋아요.
네, 잘 뽑아주세요.
짠.
자, 하나.
짠.
자, 좋습니다.
아, 떨린다.
아. 자, 일단 직업은 정해졌고요. 저는 공수를 정해야 될 텐데 정하셨나요? 바로 감이 오셨나요?
이거는 그냥 촉이거든요.
네. 촉.
처음 생각나는 대로 그냥 해야지 뭐. 자, 일단 카드 공개하겠습니다.
네. 네.
짠. 재밌다.
오! 오호! 자, 다 공개가 됐고요. 공 캐릭터는 어떤 직업을 갖고 있죠?
경찰관입니다.
아, 의진님의 공은 경찰관, 저의 공은 후배입니다.
오.
수는요?
사장입니다.
제 수는 전직 군인입니다.
오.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의진님의 썰을 먼저 한번 좀 들어봐도 될까요?
네. 실례가 안 된다면.
네. 아, 실례인가요?
실례인데요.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유죄!
아, 뭐가 궁금하세요?
나이 차이가 제일 궁금해요. <laughs> 왜냐면 사장, 물론 젊은 사장님 계시죠.
네.
근데 제 이미지에서 사장이라 하면은 50대, 60대도 생각이 전 가기 때문에 혹시 의진님 머릿속에 있는 사장님은 몇 살이신지.
네. 젊은 약간 청년 사장으로 잡았습니다. 포장마차에서 떡볶이를 파는 네, 분식집 사장님이세요.
아, 분식집.
네. 이 경찰관은 그 동네에서 네. <laughs> 그렇죠.
분식을 먹으러 갔구나.
각종 사건을 해결하는 그냥 동네 경찰관, 순경 그런 느낌이죠.
예. 아.
이 떡볶이집이 파리가 날려요.
네. 아.
왜냐면 요즘에 누가 포장마차 떡볶이를 먹냐 약간 이런 분위기가 된 거야.
예. 네.
그래서 막 프랜차이즈 이런 데들이 너무 잘 되다 보니까 이 사장님이 떡볶이 장사에 죽을 쓰고 있었어.
네네. 아.
근데 이 경찰관은 시간도 없고 늘 바쁘니까 그래서 그냥 근처에서 끼니를 많이 때웠던 거야.
네. 네. 예.
그래서 유일한 단골 손님이었던 거야. 근데 단골 손님 이 경찰관 한 명으로 장사가 되겠어요?
네. 안 되죠.
안 되죠. 그러니까 장사에 고충을 늘 겪어요.
네.
이 사장님은 늘 궁핍하게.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떡볶이를 조금 더 잘 팔 수 있을까?
아.
늘 고뇌에 빠져 있어요.
아하.
그러다가 금단의 비법에 손을 댑니다.
어떤, 네.
사람들이 떡볶이라고들 많이 하잖아요.
아, 7을 넣는 건가요, 그러면?
그래서 이 <laughs> 떡볶이 사장님께서 <laughs> 떡볶이를 조금 더 잘 팔려고 예, 뭔가 그런 하면 안 돼.
예. <laughs> 뭘 넣은 거죠?
그런 <laughs> 그건 여러분들 상상에 맡길게요.
혹시 막 이런 거 아니에요?
예.
내 손가락이 비법이지 이러면서 탁 이렇게.
<laughs> 갑자기 장사가 엄청 잘 되는 거야. 동네 소문이 짱 난 거야.
아, 근데 진짜 죄송한데, 말 끊어서 죄송한데 저는 이 관계를 빨리 듣고 싶은데 점점 이 사업적인 얘기가 더 <laughs> 재밌어요.
네.
아니, 그래서 계속 해달라는 얘기예요.
아니 근데 이제 생각이 안 나.
아니, 사업.
일단 저는 여기까지 일단 생각을 했고요.
네.
앞으로 이제 둘이 어떻게 더 엮일지 선배님 얘기를 한번 듣고 제가 다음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네. 아, 제가 하는 동안 한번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저는 일단 후배가 공이고 전직 군인이 이제 수 역할인데요.
네.
후배가 어디 후배냐? 같은 군부대 출신입니다.
네.
같은 군부대 출신이고 같은 팀이었어요.
네.
같이 이 정찰 임무를 수행을 하다가 이 전직 군인이 더 선배예요. 그러니까 다쳤어요.
네.
어쩔 수 없이 이제 의가사 제대라고 하죠.
어.
그러니까 더 이상 임무를 수행할 수 없어서 안타깝게 제대를 했는데 그때 너무 잘해줬던 거예요, 후배한테.
어. 음. 음. 어.
그래가지고 그때 기억을 갖고 요즘 잘 지내냐 연락을 한 거죠.
음. 음.
그래가지고 사실 후배는 이 선배를 마음에 두고 있었어요.
음.
그래가지고 사회에 나가서 만나게 되고 서로 사랑을 꽃피우게 되는 그런 내용이죠.
음. 음.
네.
너무 흔해 빠졌다.
흔해 빠졌다고요?
<laughs>
지금은 연습 게임이니까 연습 게임은 한번 설렁설렁 해보고요.
네. 네.
본 게임에서 제가 창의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해보죠, 뭐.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 둘의 또 어떻게 하면 사랑에 빠지냐, 이게 어떻게 보면 BL에서 중요하니까.
네, 네. 그쵸.
네. 장사가 잘 되긴 했지만 이 사장님은 그래도 양심이 있는 분이에요.
네.
그러니까 양심의 가책을 늘 느끼면서 이게 맞는 건지 고민에 빠집니다.
네. 네.
하지만 이 경찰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가게 단골 손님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경찰관도 늘 그랬듯이 떡볶이를 많이 먹었겠죠.
네.
그래서 이게 중독이 된 거예요, 경찰관.
아.
경찰관으로서는 해선 안 될 행동을 하게 된 거예요. 동영상이 찍힌 거야.
아.
그래서 그게 다 퍼진 거예요.
아.
네. 신상까지 다 공개돼서. 그래서 이 사장님이 마음을 고쳐먹습니다.
네.
왜냐하면 내가 약을 쓰지 않았을 때 그 장사 안 되고 똥파리 날리던 그 시절에 유일하게 나의 가치를 알아봐준 사람은 그 친구밖에 없었는데 하면서 후회수로 돌변.
네. 네. 후수.
후수. 네, 후회수로 돌변.
아.
해서 이 사장님이 이 경찰관을 구해주는 그런 스토리.
네. 아.
어떻게 구해질지는 기대해 주세요. 그쵸?
후배랑 전직군인은 저는 그 CD까지 생각을 했어요.
네.
일러스트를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자, 군인. 후배는 군인 옷을 딱 멋지게 입고 있어요.
네.
딱 베레모도 쓰고 선글라스 딱 끼고 전직 군인 옆에서 딱 이렇게 멋있게 또 보고 있어요. 둘이 이렇게 딱 안고 있는 모습, 손잡고 있는 모습, 아니면 뭐 경례하는 모습. 일러스트 딱 그려지는데 이 경찰관 사장님은 떡볶이.
떡볶이 포장마차 앞에서 떡볶이 먹고 있는 모습.
그 이렇게 그냥
땀 뻘뻘 흘리면서 앞치마에 이거 뭐 모자 두르고 이렇게 막 하는.
네.
네.
아니 물론 장사하는 모습이 당연히 아름답죠.
아름답지.
열정 있고 멋지죠. 하지만 이제 둘의 사랑을 표현하기에는 그냥 이거밖에 생각이 안 돼요.
아름답지.
저는 뭔가
떡볶이를 하나로 이렇게, 아니야, 하나로.
<laughs> 빼빼로.
빼빼로처럼. 오, 손수 2표!
아, 진짜요? 아니 이게 클리셰가 먹힌다.
거봐, 이게 안 팔린다니까? 완전 클리셰가 먹히는 건 나도 아는데 난 클리셰가 생각이 안 나.
딱 그 클리셰가. 네.
나는 이미 오염됐어. 오염됐고 나는 글로 안 갈 거야. 나는 가시밭길이라도 나의 길을 가겠어.
네. 아, 좋아요, 좋아요.
응. 자, 이렇게 해서 연습 게임의 승자는 빠밤!
아!
손수호 선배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기쁘고요. 네.
기뻐요?
네네네.
좋아요?
본 게임도 <laughs> 아무것도 안 했다뇨.
아무것도 안 하고 이기니까 좋아요? <laughs> 어.
제가 보자마자 딱 BL이란 이런 것이다. 딱 클리셰 중에 하나를 딱 설명했지 않습니까? 예. 저도 나름 몇 작품 해봤기 때문에 예.
어렵네요. 예. 자, 벌칙은 본 게임까지 모두 끝난 이후에 받는다고 하는데 벌칙이 있었던 거군요, 연습 게임도.
아싸. 네.
놀랍네요.
이따 의진님 하나 정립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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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추석 특집 아코 대벨절!
게임 접어!
말 안 해도 돼요, 그냥.
접어 그냥. <laughs> 이거 많이 봤어, 어디서.
<laughs>
어디서 많이 봤어.
봐봐요.
다시 해. <laughs> 즐거운 추석 연휴 되세요.
즐거운 추석 연휴 되세요. 안녕!
안녕.